1986년 설립된 이진종합건설. 부산 지역에서 이진 캐스빌이라는 아파트 브랜드로 유명합니다. 전봉민 의원의 아버지 전광수 회장이 최대 주주입니다. 전봉민 의원은 20대 후반이던 2000년부터 20년 동안 아버지 회사의 이사와 대표를 맡았습니다. 그러던 2008년 재보궐선거로 부산시 시의원에 당선됐습니다. 당시 전 의원은 이진종합건설 대표이사였습니다. 2008년 이진종합건설의 매출은 45억 원. 그런데 전봉민 의원이 시의원에 당선된 뒤 매출이 급성장하기 시작합니다. 2009년 434억 원으로 뛰었고 2011년 1,000억 원, 2013년에는 2천억 원을 돌파했습니다. 당선 5년 만에 매출이 50배 가까이 늘어난 겁니다. 시의원을 하는 동안에도 건설사 대표와 임원은 계속 겸직했습니다. 이번 총선에서도 논란이 됐습니다.
이제 제 사업이 2년 뒤 마무리되면
그러면 겸직을 하시면서 그렇게 재산이 느셨던 거네요.
겸직은 허용되어 있었고 제가 그 해당 상임위에서 시의회 활동을 하지 않았습니다.
확인해봤더니 전봉민 의원은 2008년부터 2년 동안 해양도시위원회 위원이었습니다. 해양도시위원회는 지구단위 계획 변경과 용도 변경을 관할하는 상임위입니다.
당연히 문제가 있습니다. 자기가 직접 알아서 이해관계가 있으니까 이 상임위원회에는 제척을 해야 되겠다 하고 자진 그 이야기를 하고 나오는 게 제일 좋은데.
2008년 전봉민 의원은 두 동생들과 함께 동수토건을 설립했습니다. 설립 초기에는 별다른 실적이 없었습니다. 그런데 2013년부터 매출이 뛰기 시작합니다. 그해 매출은 258억 원, 전부 아버지 회사인 이진종합건설에서 하청받은 공사 매출이었습니다. 2014년에도 매출 506억 원 가운데 60%가 아버지 회사인 이진종합건설에서 받은 도급공사였습니다. 전형적인 일감 몰아주기입니다.
공정거래법상으로도 어쨌든 한 회사가 어떤 그 특수관계인 회사에게 거의 다 의존해가지고 어떤 그 사업을 하고 있는 경우에는 그것도 이제 공정거래법상 부당한 지원 행위에 해당이 될 수가 있습니다.
2015년부터는 아예 이진종합건설이 하던 이진캐스빌 분양 사업을 동수토건이 넘겨받았습니다. 2015년 783억 원, 2016년 1,306억 원, 2017년 1,388억 원. 아버지 회사에서 넘겨받은 아파트 분양 사업으로 전체 매출의 80% 정도를 올렸습니다. 일감 떼어주기입니다.
예를 들면 이진종합건설이라는 회사가 자기 브랜드로 아파트 건설 사업을 해왔는데, 분양을 해왔는데, 이제 그 특수관계에 있는 뭐 동수토건이나 이진주택이 그 아파트를 똑같은 브랜드를 가지고 아파트 분양 사업을 할 수 있도록 해주는 것은 일종의 사업 기회를 제공해 주는 거라고 볼 수 있고, 그 사업 기회 제공을 이제 다른 말로는 일감 떼어주기라고 하는 겁니다.
전봉민 의원과 두 동생들은 2011년 이진주택도 설립했습니다. 이진주택 역시 매출이 급성장했는데 대부분 아버지 회사인 이진종합건설의 분양 사업을 넘겨받아 올린 매출이었습니다.
회사를 하나 차려가지고 그 2세나 3세 개인 회사 또는 부친하고 자녀들 회사로 만들죠. 그 다음에 그 회사한테 뭐 일감을 몰아주거나 매출을 계속 발생시키게 해주는 그런 구조를 일반적으로 취하고 있습니다. 소위 편법증여, 이제 지배구조를 바꿔가지고 2세나 3세에게 증여해주는 전형적인 그 지배구조 변경으로 보입니다.
동수토건과 이진주택은 아버지 회사인 이진종합건설과 한 건물에 나란히 입주해 있습니다. 이진베이시티 시행사인 IJ동수도 같은 건물에 있습니다. 건물 소유주는 아버지 전광수 회장입니다. 전봉민 의원이 처음 회사 두 곳을 만들면서 투자한 돈은 6억 8천만 원. 이 돈은 지금 858억 원으로 불어났습니다. 약 10년 만에 재산이 125배 불어난 겁니다. 전봉민 의원의 두 동생들도 역시 비슷하게 재산이 불어났습니다. 일감 몰아주기와 일감 떼어주기. 국세청은 2013년부터 둘 다 편법 증여로 간주해 증여세를 물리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전봉민 의원은 증여세를 냈을까? 전봉민 의원에게 증여세를 냈는지 묻기 위해 수십 차례 전화를 걸고 문자도 남겼습니다. 그러나 답이 없었습니다. 국회의원회관과 주차장에서 하루 종일 기다렸지만 전봉민 의원은 나타나지 않았습니다.
답변서 언제 받을 수 있을까요?
확인하고 연락드릴게요.
전달이 안 됐나요, 혹시?
아니요, 전달됐어요.
전봉민 의원의 두 동생들에게도 증여세를 냈는지 물어봤습니다. 모르겠다는 답이 돌아왔습니다.
팩스 보내주신 거 보여드렸는데 모르겠다고 하셨어요.
아, 예.
아, 뭐라고 그러시는 겁니까?
아, 모르겠다고 말씀하시라고 했어요.
모르겠다고 답변을 하신 걸로 받아들여도 되는지만 한번
아, 네, 그렇게 처리하시면 되세요.
봐주십시오. 그러면.
질의서 하나 보내드릴 수 있을까요?
아, 안 하신다고 하셨거든요.
뭐를요?
다른 회사로도 전화 주시지 않으셨어요?
예, 근데 법
좀 달라서.
네. 근데 다 안 하신다고 하셨거든요. 안 보내주셔도 될 것 같아요.
일감 몰아주기는 많이 들어봤는데 이 아버지 회사가 하던 일을 통째로 떼주는 이 일감 떼주기는 또 처음 들어보네요.
네. 부자들이 자기 자식들 재산을 어떻게 불려주는지를 잘 보여주는 것 같아서 참 씁쓸합니다.
네, 일감 몰아주기와 일감 떼어주기 둘 다 공정거래법 위반과 편법증여 소지가 있습니다.
그런데 전봉민 의원 기자를 피해서 도망다닌 겁니까? 이 건설업자도 아니고 국민을 대표하는 국회의원인데 이건 좀 무책임한 거 아닌가요?
네, 의원실에 있다는 얘기를 듣고 밑에서 기다렸는데 결국 못 만났습니다. 질문지를 보냈는데도 답도 안 하더라고요. 대신 다른 사람을 만났습니다.
누굽니까?
아버지 전광수 회장입니다.
아하.
아, 안 그래도 궁금했는데 전광수 회장 대체 뭐라고 얘기합니까?
네, 전광수 회장과 긴 시간 동안 인터뷰를 했는데요. 아들이 국회의원 공천을 받은 얘기부터 인허가 특혜 논란까지 많은 얘기를 들었습니다. 그런데 전광수 회장 인터뷰 말미에 저에게 황당한 제안을 하나 했습니다.
황당한 제안이요?
그게 뭡니까?
네, 이제부터 진짜가 나옵니다. 전광수 회장의 얘기를 보시겠습니다.